안녕하세요. 포근한 다락방입니다. 오늘은 무작정 따라하는 타로 배우기 네 번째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카드 세 장을 뽑아 저의 건강 상태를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어설픈 해석으로 결론을 내버렸습니다. 제가 믿고 싶은 대로 말이죠. 저는 지금도 건강하고 앞으로도 건강할 것입니다. 음, 지난번 뽑았던 카드가 첫 장이 스타였어요. 별 카드는 비록 물을 개울에서 떠서 땅에다 쏟아버리고 있습니다. 물독에다 부었으면 물이 모아졌을 텐데, 그래서 얼핏 보기에는 쓸데없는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이 보여요. 그러나 옆에 보면 작은 싹, 싹들이 돋아나서 꽃도 피우고 있어요. 아마 그 싹들이 물을 먹고 쑥쑥 자라서 큰 나무가 되어서 열매를 맺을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순수한 저 여인이 물을 길러서 대지를 적시는 그런 잠재, 잠재적인 결실을 상징하고 있다고 풀이했습니다. 그래서 제 건강은 아마도 과거 건강부터 지금까지 건강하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현재의 건강은 그래서 음, 역방향이지만 지금은 정방향으로, 정방향만 가지고 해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다시 말씀드릴게요. 정방향으로 해석을 해보면 원, 완드 삼이기 때문에 음, 충분한 어떤 대비를 한 사람이 다가오는 배들을 보면서 뭔가 기대를 잔뜩 하고 있지요. 저도 나름대로 적절한 운동을 찾아서 매일 하고 있고 건강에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좋은 건강을 기대하고 있는 현재 상태입니다. 그리고 미래의 앞으로 건강은 조각가가 열심히 펜타클 삼을 조각을 해놓고 사람들에게 보여주지만 사람들이 못 알아볼 수도 있고 알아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자세히 들여다보면 충분히 완, 만족스러운 작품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앞으로 건강은 만족할 만큼 튼튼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까 제가 두 번째 완드 역방향을 정방향으로 해석을 했었지요. 한 가지 제가 결정한 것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 타로를 접한 책에서 역방향과 정방향을 구분해서 해석을 하는 걸로 배웠었어요. 그런데 조금 더 알아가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는 역방향 없이 정방향만으로도 충분히 타로점은 가능하고 오히려 더 재밌는 해석을 하는 분들을 보았기 때문에 저도 앞으로는 정방향만 가지고 타로를 배워나가기로 하겠습니다. 모르겠어요. 나중에 꼭 역방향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면 그때는 다시 역방향에 대해서 공부를 해서 역방향을 가지고도 타로점을 칠 수 있겠지요. 오늘부터는 정방향으로만 카드, 타로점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질문할까 궁리를 하던 참에 뉴스를 봤어요. 뉴스에 보니까 지금 최대 이슈가 다 코로나지 않습니까? 코로나가 어, 설 연휴가 끝나고 과연 줄어들지 그대로일지 아니면 늘어날지가 굉장히 궁금해요. 뉴스 내용은 뭐 오 인 이상이 모여서 구정 연휴를 맞이하는 가족에게 과태료 십만 원을 부과해야 된다. 아니면 부과하면 안 된다. 만약에 부과한다면 부모님 댁으로 전입신고를 해놨다가 설 세고 연휴 끝나면 다시 퇴거를 해간다. 그런 웃지 못할 아이디어를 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저도 어이가 없었는데요. 이렇게까지 심각하게 된 그 지긋지긋한 코로나 연휴가 끝나고 과연 얼마나 줄어들지 제 바람을 담아서 타로점을 본다면 어, 이백 명 이하로 내려간다. 아니면 이백 명 이상이 유지될 것이다. 두 가지를 놓고 점을 쳐보고 싶어요. 그래서 음, 우선 세 개를 뽑아서 어차피 제가 연습도 할 겸 세 장의 카드를 뽑아서 음, 코로나에 대한 점을 한번 쳐보기로 하겠습니다. 정말 인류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항상 전염병은 나타났다 사라지고 나타났다 사라지고 했다는데, 그렇게 잠깐 극성을 부려도 잠깐이면 끝날 줄 알았지 이렇게 끝도 gat도 없을 줄을 어떻게 알았겠어요? 영국에서 발생한 변종 바이러스도 세계에 도처에서 나타난다고 하고, 중국에서는 오늘 뉴스에는 무슨 가짜 백신을 식염수로 만들어 가지고 뭐 삼천 명분인가를 판 일당이 검거됐다고 하는 그런 나쁜 인종들의 뉴스도 봤는데 정말 암울합니다. 코로나 생각만 하면. 자, 코로나가 구정 연휴에 이백 명 이하로 떨어질 것이다. 한번 점을 쳐보기로 하겠습니다. 역시 과거, 현재, 미래를 나타내는 세 장의 카드를 뽑아 놓았습니다. 맨 왼쪽 과거를 한번 뽑아보겠, 뒤집어 보겠습니다. 어, 완드, 완드가 네 개. 아니, 이것은 아주 축제 같은, 파티 같은 그런 아주 즐거운 남녀 커플이 보이고, 음, 안정감도 있고, 완드 네 개가 딱 받쳐주는 그런 그림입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저렇게 평온하게 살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림 같죠? 현재는 어떤지 보겠습니다. 아이고, 현대. 아이고, 현재는 소드가 여덟 개나 있네요. 검이 여덟 개나 꽂혀 있고, 주인공은 눈도 가려져 있고 몸도 묶여 있어요. 그런데 희망이 보이죠? 희망 뭐냐? 눈이 살살 가려져 있어요. 밧줄도 엉성하게 묶여 있어서 맘만 먹으면 힘만 주고 걸어나가면 걸어나갈 것 같아요. 이것은 의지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아, 좋은데요? 현재 이 코로나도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다. 힘들긴 하지만, 힘들긴 하지만 충분히 인간의 의지로 극복할 수 있다라고 희망적으로 보입니다. 자, 미래는 어떨까요? 미래. 와, Knight of Sword. 이런 아주 말을 탄 기사에 등등한 기백이 용맹한 이런 검의 기사지 않습니까? 말과 검과 기사, 힘으로서는 최고인 것 같은데 좋은데요. 미래에 얼마든지 음, 박살낼 것 같습니다. 코로나쯤이야. 그렇다고 보면 설 구정 연휴가 끝나고 이백 이하로 떨어진다. 거기에 제 한 표를 걸겠습니다. 오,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하하하하. 야, 타로 좀 보면서 이렇게 재밌어 보기도 처음이네. 너무 행복합니다. 어쨌든 제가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 어설픈 실력의 영상을 찍고 있는 것은 지금밖에 찍을 수 없는 이 어설픔을 나중에 비록 먼 훗날 제가 보고 웃더라도 이 배우는 과정을 찍어둠으로써 음, 나중에 저 추억거리도 되고, 지금 현재로는 타로를 조금 더 열심히 책을 뒤져보게 되고 카드를 만지게 되고 그런 자극제가 됨으로써, 그리고 사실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저에게 격려나 어떤 조언을 해주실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얼마든지 환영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타로와 함께하는 타로의 여행, 제 영상을 보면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실 것을 약속하며 이만 안녕히.